지금까지 우리 윤영진 회장님께서 아, 베트남과 캄보디아의 많은 경제 개발에 어, 개발 사업을 해오셨습니다. 근데 이 다년간에 아, 여기는 이 지역의 어떤 프놈펜과 캄보트를 중심으로 한 캄보디아만 아니라 아시아 어, 하이웨이처럼 베트남을 어, 위주로 해서 우로는 어, 라오스, 중국까지도 수출입 전진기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동남아 수출입 공단으로 하려고 했던 것을 아, 저희 한국 기술로 일단은 택지 조성하는 것은 일 년 정도 되면 되고 건축에 대해서는 약 한 오 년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특히 한국 기업은 아, 동남아 특히 중국 시장을 겨냥했던 개성공단 입주업체, 또 남북 경협 경제인 업체, 그 다음에 최근에 어떤 중소기업 특허 기술이 있는 아, 동남아 진출 기업들을 우선으로 입주를 할 것이고, 아, 여기에 아까 정부 지원 사업은 첫째는 어, 예자 투자 지역이고 중소기업 어, 어, 육성하는 그런 지구이기 때문에 한국이나 베트남 또는 라오스, 동남아 국가들이 캄보디아에 오게 되면 행정적인 지원이 됩니다. 첫째는 토지비와 건축비가 지원이 될 뿐만 아니라 이러한 것을 공동화 사업이라고 합니다. 지역 공동화 사업을 통해서 토지비와 건축물 외에 사업비까지 지원합니다. 단 여기에 들어오면 개인 기업이 수출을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그거보다도 행정 지원을 해서 기업이 들어왔을 때 경기 활성화가 됩니다. 혼자 수출입하기보다는 들어와서 공동화 사업에 의해서 동남아로 인해서 막대한 수출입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온 재정 지원에 대해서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들어오겠다고 하는 우수한 기업의 기술만 있다고 하면 첫째는 들어오는데 토지비, 건축비, 사업비가 전혀 무리가 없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수출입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금융 비용을 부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부분에 아, 일 차적으로 저희가 공단 조성하는 것, 그 다음에 주거단지, 거기에 중간에 상업도시를 해서 복합적인 타운이 개발되는데 이 기술을 다행히도 우리 회장님께서 그동안 토지 매입과 사업 승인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미라클시티가 세계적인 금융타운, 다시 얘기하면 지금 스위스나 홍콩이나 싱가포르의 여러 가지 다국적 국가들이 국제금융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현실화되어 있지 못했는데 이번에 이거를 제이의 홍콩, 제이의 스위스처럼 국제금융타운으로 해서 금융과 무역, 그 다음에 한국이 전용 타운으로 해서 문화와 예술이 덧붙이는 해양 관광 도시로 개발합니다. 이 사업은 약 오 년 정도면 충분히 한국 기술과 우수한 기술과 기술과 자본력, 또 우리 정부 측에도 협조가 가능할 것이고, 특히나 우리 캄보디아 정부에서 많은 재원 지원뿐만 아니라 행정에 대해서 우선 지원해주고 있고, 특히 이 부분의 토지주는 직접적 여기 행정관청장으로 있어서 이 사업에 대해서 제일 문제가 된 토지 매입과 이미 사업 승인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이 진출하겠다고 하는 의견만 있다고 하면 아, 한국과 캄보디아 간의 국제경제협력 사업으로 아, 성장하는데 아무 무리가 없습니다. 아, 특히 칠월 이십구일 날 대한민국 국회에서 대한민국 경제 살리기 포럼이 있는데 그날 행사에서 미라클시티 캄보디아 건설 개발단 발대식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양국 정부가 깊게 관심을 가져주고 이것이 양국의 경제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지금 그 많은 그 공사를 그 추진하고 계시고 개발을 하고 계시는데 미라클 시티에서는 얼마 정도 어, 기금을 조성해가지고 지금 현재 개발 행위를 할 생각이십니까?
예. 예. 아, 원래 이 사업을 하는데 토지주는, 아, 토지 매입을 하기 위해서 토지 비용은 인허가 필요 포함해서 약 한국으로 원화로 약 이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일 차로 택지 조성 사업을 하는데도 약 이천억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일단은 토지에 대해서는 지주 공동 사업을 해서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택지 조성 사업은 한국 기업이 사, 세 개가 토목공사가 접촉되는데, 첫째는 아, 시공사, 아, 시공비 피에프가 가능하고, 둘째는 시공과 함께 바로 분양사업이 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자금 부담이 전혀 없는 상태인데, 실제로 미라클은 여기에 모든 사업을 갖고 있는 특수목적법 에스피씨 법인의 대표이사 자격으로 아, 자본금 약 삼백만 달러를 아, 팔월 중에 예치해서 이 사업의 모든 권한과 주도를 하게 됩니다. 특히 한국과 캄보디아 간의 국제경제협력이라는 것을 주안점으로 업무 협약이라든가 양국간의 협조가 된다고 하면 별도로 홍보 없이 국가사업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본 사업은 아, 캄보디아에 있는 아, 캄보디아 베트남 국경 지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음. 캄보디아 정부가 아, 캄보디아 정부의 농수산물과 아, 어떤 중소기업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거를 에, 동남아 유통단지로 조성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 우연하게 우리에게 좋은 기회를 한국인 전용타운으로 다시 개혁해서 변경해서 사업 승인을 아, 갖추게 됩니다. 아, 모든 그 행보는 어, 단순한 누수가 아니라 아, 근본 사업을 민간 경제협력 사업을 추진으로 발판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아, 캄보디아와 한국 간의 국가 간의 국제 경제 협력으로서 추진합니다. 결국은 국가 산업이 되었기 때문에 양 국가의 사 대 뉴스라든가 모든 국가차 홍보 자원에서 기본적으로 홍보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 정부와 캄보디아 정부의 주 정부가 직접적으로 관여함으로써 양국의 경제협력을 추진함으로써 별도의 홍보 없더라도 전 세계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곳에는 아, 동남아에서 최고 큰 랜드마크 타운 약 구십구 층의 금융타운을 개발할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건설 개발이 완성이 되면 동남아는 제이의 홍콩의 금융타운처럼 이곳이 세계적인 국제적인 경제협력타운이 됩니다. 이곳에는 아, 공단과 함께 주거 그리고 문화예술 체육에 어우러지는 국제도시로 발돋움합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국제적으로 모든 디지털 금융시대에 대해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도시나 국가가 없습니다. 이번에 이곳에는 국제금융타운과 함께 디지털 금융타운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 주목받는 국제금융타운이 됩니다. 여기는 카지노 타운과 함께 여러 가지 랜드마크 타워, 특히나 테마파크가 조성이 돼서 문화예술, 관광, 체육이 어우러지는 양 국가의 가장 독보적인 관광타운이 될 겁니다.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와 더불어서 전 세계의 가장 큰 캄보디아 아, famous work 되는 관광 traditional 아, 파크가 될 걸로 확신합니다. 아, 캄보디아와 대한민국의 에, 선전을 어, 기원하고 양 국가의 적극적인 정부 지원을 희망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아, 이것을 오늘 차지함으로써의 우리의 광고 홍보는 전 세계적으로 누수화 될 것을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외국인들이 지금 현재 우리 그 종합 음, 건설을 하는데 외국인이나 한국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요건 좀 이야기해 주시죠.
예. 아, 모든 국제 간의 그 건설 경기에 대해서는 아, 우리 한국에는 종합건설과 전문건설이 있고 또 해외 건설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제삼국에 갔을 때는 아, 자국이 적어도 일정 부분 수준을 건설하도록 돼 있는데 이번 캄보디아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기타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아, 여기 캄보디아 주변 국가인 아, 태국이나 중국, 라오스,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의 동남아 국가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여기에는 막대한 돈이 에, 투자가 되는데, 아, 근본, 어, 사업에 대해서는 일단 토지비에 대해서 지주 공동사업으로 인해서 토지비에 대한 자금 조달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더더구나 본 사업은 사업 승인이 이미 득화된 상태에서 장기간, 어, 시간과 경비가 지출되는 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업의 성공률이 높습니다. 특히나 아, 여기에 공단과 함께 주거타운과 함께 세계적인 금융타운이 들어선다고 하면 다국적으로 입주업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시공사에 대한 피에프 대출, 또 분양에 대한, 아, 수입과 외국인의 투자로 인해서 자금 조달은 전혀 무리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면 시- 공사 시작과 끝날 부분이 어느 정도, 시작은 언제고 끝난 부분은 얼마나 걸릴까요?
아, 여기에 어떤 그 택지 조성 사업, 사업 부지를 하기 위해서는 아, 평균적으로 인허가 거쳐서 약 이 년에서 택지 조성까지 약 오 년이 소요되지만 근본 사업은 이미 우리 사바나 아, 시행사께서 직접 모든 것을 이루어놔서 사업 승인이 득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 택지 조성하는 데는 직접 매립공사하는 과정은 약 일 년, 길게는 일 년 육 개월에 국한됩니다. 여기에 건설 관계는 약 그 전용 면적이 약 오백만 평의 총 연면적에 소요되는데 이 부분은 약 칠 년간 소요돼서 앞으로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에 모든 건설이 완료돼서 이천삼십 년 삼월에 그랜드 오픈할 계획입니다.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음, 오케이.
어, 우리가 서 있는 데가 바로 여기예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요 뒤로 쭉 해서 여기서부터 끄트머리까지인데, 아까 우리가 여기 들어와서 여기를 한번 본다고 그랬는데 그냥 지나쳐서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있는 데가 여기입니다. A 블록.
음.
예, 그 다음에 A, B, C, D, E까지 있는데 A 블록 요 초입이고, 요거를 지금 정부에서 어, 개토를 했어요.
음.
땅을 좀 메꿨습니다.
음.
여기다가 아까 들어오는데 그 농산물, 농산물 매매 거래소를 여기다 해라.
아.
베트남에서 들어오는 농산물이 하루에 수백 대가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지금 길거리에서 다 하고 있는데, 이제 이쪽에다가 어, 요거를 하고 자유무역센터처럼, 그리고 여기를 전체를 스페셜 존으로 만들어서 어, 각종 모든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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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노란 건물이 카지노예요.
아.
저 카지노 호텔입니다.
아.
여기다가 카지노 호텔 하고 싶은 대로 몇 개를 하든지 한 구역을 전체를 카지노 구역, 호텔 구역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여기 허가를 해주겠다. 아, 그렇게 이제 모든 위임의 승인을 소반나가 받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서 있는 데는 바로 요 입구입니다.
음.
그리고 저기 지금 차가 들어오는데 우측은 저, 저 뒤편에, 여기서 보시면 뒤편은 어, 거기고 베트남 국경에 초소가 쭈루룩 있잖아요.
음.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예.
어, 군인이 지키고 있어요.
아.
어, 그래서 저기 저희들이 보기에는 뭐 잘 모르겠는데 아마 한 백 미터에 하나씩 세워져 있지 않나 싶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뭐 넘어가는 거 못 넘어가게 하려고.
아.
근데 여기서 너, 여기 캄보디아의 국경은 저겁니다.
음.
어, 저건 그냥 하나 있어요. 그냥 뭐 들어든지 말든지 관심 없고 일단은 현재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여기가 발달이 발달이 되면 아마 펜스를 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펜스.
예.
지금 한 가지 지금 여기서 현장이면 여기서 저까지가 한 사 점 오 킬로미터예요.
네. 음.
여러분의 시각으로 좀 다 안 보이는 겁니다.
다 안 보이죠?
예.
워낙 멀어서.
아.
여기가 전체적으로 어, 일산 신도시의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분당이 한 삼분의 일 정도.
음.
예. 그러니까 여의도에는 세 배 정도 되고요.
어.
그 여기는 지금 어, 우기 때는 이렇게 물이 있는데 지금 요 우리 사반나트 토지가 있어서 이거는 다 메워줄 거예요.
음. 예.
아, 이 메워주는 게 보통 일, 이 미터 메우는데, 예, 저희 생각은 에, 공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어. 음.
무슨 얘기냐면 아, 좋은 땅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 와서 공사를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어.
아, 그래서 공사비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좋기 때문에 아, 공사 여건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음. 음.
그래서 여기 일단 토목공사는 지금 자체적으로 약 천억 정도에서 많게는 전기 상하수도까지 이천억이 들어와 있는데요.
어.
아, 저희는 여기에다 광 케이블이란가 정보통신 할 수 있게끔 하면 한
음.
នោះអាជីប្រាប់ភ្នំភ្នំ របស់យើងដែរ ណា។
삼천삼백억 정도 투자가 될 거예요.
예.
토목공사만.
예.
그래서 여기에 에, 토목공사가 이루어졌을 때 요거 가치는 현재 토지비는 전체적으로 한 이천억 정도 되는데 에, 삼천삼백억 정도가 투자됐을 때 여기 토지 가격 가치는 한 이조 원으로 제가 판단됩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 계획대로 이분들 계획대로 한다고 하면 이천억 더하기 이천억이면 한 일조 정도로 되어 있어요.
음.
근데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 어떤 그 도시 스마트 시티 할 때는 그걸로는 역량이 부족해서 한국 최첨단 기술을 저 정보통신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하수도 에너지 시설 또 쓰레기 자체 폐기장이라든가 이런 거 들어왔을 때 에, 중앙 집권적인 에너지 환경 그게 들어오게 되면 약 삼천억 정도 투자됐을 때는 아, 이 땅의 가치는 한 이조 이천억 정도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미라클시티 월드 그룹은 아, 이 사업을 토목공사만 해도 일 차 사업에 약 일조 오천억 수입이 되는데 그 기간이 에, 얼마 그냥 무지하게 길어요. 일 년씩이나 길어요.
어.
아, 십 년 걸릴 거 이 사업은 지금 일 년이면 됩니다.
음.
사업성이 됐고 개토하는 정도만 됩니다.
어, 시작에서.
예, 일 년입니다. 그래서 아, 공사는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시공사나 은행이라든가 여러 가지 여건을 맞추면 내일부터라도 바로 공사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이 사업의 장점이에요.
음.
그래서 한국에 가면 바로 사업단을 건설해서 바로 일 차 토목회사 군을 갖추고 이 차는 이제 건설인데, 에, 건설 계통은 여기에 이제 공단이 한국형 공단하고 주거단지, 상업단지가 있어요. 그럼 상업단지는 아까 동남아 유통단지, 베트남만 아니라 아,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의 물류단지를 쓸 거고, 특히 우리 한국 기업 중에 동남아 수출하는 기업들의 전진기지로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단순히 한국 기업이 제조단지가 아니라 한국이 동남아로 진출하려고 하는 전진기지로 쓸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아, 여러 가지 그 공단과 상업시설이 들어가고 중심의 행정타운이 되는데, 아, 일단 허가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여기에서 캄보디아나 베트남의 가장 큰, 아, 어, 랜드마크 타워로, 아, 최하 팔십일 층에서 높게는 구십구 층 정도를 지어서 캄보디아 상징적인 행정타운을 지으려고 합니다. 아, 거기에는 방송국과 금융업이 들어오고 또 특히나, 아, 카지노 타운이 들어와서 국제적으로, 대적인 국제적으로는 제이의 홍콩, 그리고 여기에는, 아, 궁극적으로 우리가 라스베가스, 아, 동남아에 있는 라스베가스처럼 카지노 타운에서 해양 관광 도시로 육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과 동남아에 있는 우리 한국형 그 전용 공단이면서도 한국형 해양 관광 도시로 개발합니다. 그래서 해양 관광 도시 개발했을 때, 아, 건축비는 실제로 예상으로는 약 그 건축 연면적이 오백만 평이 넘습니다. 아, 단일 그 사업 부지로 오백만 평이 넘는 건 그 국제적으로 굉장히 적은데, 에, 사업비로는 약 십육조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십육조 투자를 했을 때 우리 한국에서 분양가로 예상 가치는 약 오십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 캄보디아나 이 베트남 동남아의 인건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 그걸 감안하고 특히나 우리 한국 기업이, 아, 여기에 제이의 중동 붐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하고, 한국에서 건설업체가 백여 개, 그 다음 제조업체가 약 이백여 개, 특히나 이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아, 해외 건설력이 약 만 명 정도가 충원이 될 건데, 음. 이러한 것들 모든 것이 금년도 안에 정식으로 다 마무리가 될 겁니다. 아, 모든 사업이 이런데 보통 삼 년에서 길게는 십 년 가는데, 이번 사업은 굉장히 빠르게, 아, 저희가 이제 현장 사무실도 아, 저희가 팔월에서 구월 달에 사업단이 들어오면 음. 금년도 안에 여기서 홍보관 내지는 사무실이 개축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까지 오신 우리 사반나, 특히나 우리 윤영주 회장님께서 이런 모든 걸 갖춰놨습니다. 진심으로 우리하고 함께 해주신 데에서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자축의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회장 강영구입니다. 실제로 캄보디아에 와서 광산 사업과 어, 주택 사업과 카지노 사업, 그 다음에 교육 사업을 실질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미라클시티는 월드 글로벌로 점점 나아갈 것입니다. 국내 사업도 포항 사업 등 여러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후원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라클시티 대전지사 대표 박근기입니다. 저희 이번 그 현장 답사 와 보니까 앞으로 그 미라클시티가 굉장히 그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 현황을 보고 갑니다. 앞으로 미라클시티가 전 세계의 최고의 회사로 우뚝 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라클 전산실 이사 김정두입니다. 어, 캄보디아의 기적은 미라클이 이룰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감사 강찬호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땅이 우리 미라클이 그 캄보디아에서 세계를 향한, 글로벌을 향한 기적을 일으키는 땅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고 확실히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근규입니다. 현장 답사를 방문하면서 저 가슴이 지금부터 두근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부동산뿐만 아니라 대학교 부분이나 강산 부분에 대해서 직접 체험한 결과는 너무 흥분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미라클의 희망은 영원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좀 나가셔야겠습니다.
음, 어, 저는 사단법인 국제금융활성화재단의 이사장으로서 이번 어, 미라클시티의 캄보디아 개발에 함께 동원해서 한 식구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국에서 듣던 미라클의 여러 가지 여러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경제사절단으로 현장에 와서 어 우리 사바나 우리 회, 저 회장님께서 좋은 땅을 중국인들과 협의했던, 다른 회사는 수십 년 걸리는 거를 중국 그 왕이 부장하고 엠오유 했던 거를 우리 송진호 총재하고 도장을 찍어서 아주 단축해서 최소의 공기도 단축하고 앞으로 세계적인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안녕하십니까. 부여지사 김종화입니다. 아, 제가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 미라클이 어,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현재에 와서 보니까 정말 우리는 작게 시작했지만 앞으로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시작 출발하게 됐다. 그래서 어, 우리 모든 국내에 계신 분들, 어, 특히 이렇게 우리를 뭐 지원해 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올리고, 또 앞으로 우리가 이런 거대한 그 경제, 금융, 또 교육, 어, 이런 모든 것을 아울러서 할 수 있는 우리 미라클이 어, 우리 국내를 넘어서 해외로 이렇게 같이 진출하게 된 것을 정말 오늘 가슴 깊이 좀 벅차오릅니다. 어, 그래서 많이 지원해 주시고 어, 후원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어, 홀딩스 대표 최정선입니다. 네, 미라클을 만나서 축복받은 땅, 네, 캄보디아에 지금 와 있는데요. 네, 미라클시티는 캄보디아를 출발점으로 전 세계로 도약할 것입니다. 네, 미라클시티 화이팅!
안녕하세요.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데이터 자산공제 대표 박정순입니다. 오늘 이 캄보디아에서 이 넓은 강양을 보면서 우리 미라클이 다시 우뚝 서고 미래와 현재를 같이 이렇게 미라클이 함께 한다는 데에서 너무 기쁘고요. 우리 송진호 총재님이 이 많은 것을 이루게 된 거에서 미라클이 화이팅이면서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민경입니다. 어, 캄보디아에 와서 음, 많은 것을 보고 어, 그 국민들의 그 사회성이라던가 모든 걸 보고 어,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미라클이 와서 앞으로 많은 것을 일으켜고 음, 캄보디아는 어, 미, 미라클시티 월드그룹 캄보디아 대박났다! 화이팅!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장순철입니다. 이제 많은 좋은 얘기를 예, 얘기한 거를 저도 역시 공유하고 공감하고요.
다음 우리 전
저는 간단하게 역시나 미라클, 대단한 미라클 월드그룹, 어, 그리고 미라클 캄보디아 화이팅!
데이터 공제제회 홍보이사 전수민입니다. 이번 캄보디아 방문과 실제적으로 느낀 게 너무나 가슴 벅찹니다. 미라클은 곧 전 세계로 어, 실제로 움직일 거고요. 어, 미라클이 전 세계에서 어, 엄청난 이슈가 됐고 저 또한 한국 가서 열심히 미라클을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 이 국제 간의 교류는 상당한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는데 사실 현장에 와서 보니까 캄보디아와 미라클가 상당한 진전을 많이 봤습니다. 또 현장에 와서 이 광활한 그 대지를 보고 여기서 캄보디아와 또 미라클의 기적이 이제 시작되는구나라고 하는 아, 그런 벅찬 그런 에, 마음을 담았습니다. 아마 그 송진호 총재님 꿈꿨던 이 미라클의 비전이 에, 바로 이 현장 속에서 이제 움트면 앞으로 어, 십 년 내에 위대한 동아시아와 세계적인 금융과 또 경제와 교류 문화의 큰 기적이 이루어질 것을 바라봅니다. 미라클 화이팅!
어, 인터내셔널 미라클 캄보디아를 설립해 주시고 이곳에 어, 캄보디아 미라클 뉴 시티를 개발하게 어, 초석이 되어 주신 우리 미라클 어, 총재님, 송진호 총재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곳에 캄보디아를 뿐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새로운 new project, 어, 캄보디아나 동남아시아에서 볼 수 없는 세계적인 금융 타운을 비롯해서 한국인 전용 공단을 준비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며 오늘 미라클의 많은 발전과 캄, 인터내셔널 캄보디아 미라클 시티의 발전을 위해서 저는 크게 한번 화이팅을 외치겠습니다. 미라클 화이팅!